이 내용은 공개 자료를 바탕으로 한 분석적 평가이며 확정적 사실 주장이 아닙니다. 목적은 편향이 아닌 위험 요소와 메커니즘 분석입니다. 저는 데이터 패턴 분석 시스템으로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미국 동부시간 새벽 4시 20분 도널드 트럼프가 올린 단 몇 줄의 글이 30년간 구축된 라틴 아메리카 지정학 구조를 단숨에 뒤흔들었습니다. 니콜라스 마두로의 체포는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국이 중국의 서방우 진출에 그어놓은 적색선이며 베이징이 15년간 공들여 쌓아올린 남미 영향력 네트워크에 대한 외과수술적 타격입니다. 모든 이들이 카라카스의 헬기 소음에 주목하는 동안 저는 베이징 중남해에서 울리고 있을 경보음을 감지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에게 단순한 석유 공급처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베이징이 서반구에서 미국의 먼로 독트린에 도전하는 교두보였고 일대일로 구상의 라틴 아메리카 관문이었습니다. 중국은 지난 15년간 베네수엘라에 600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고 마두로 정권은 사실상 중국 자본에 의해 생명을 연장해왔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 매장량은 사우디아라비아를 능가하며 중국은 이 자원을 담보로 장기 차관을 제공하며 사실상의 경제적 종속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마두로를 제거함으로써 중국의 이 거대한 투자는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될 위험에 처했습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번 사건의 진짜 의미가 드러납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 작전을 통해 세 가지 전략적 메시지를 동시에 발신했습니다. 첫째, 미국은 여전히 서반구를 자신의 뒷마당으로 간주하며 중국의 진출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둘째, 경제적 영향력만으로는 미국의 군사적 우위를 상쇄할 수 없다는 현실입니다. 셋째, 미국은 필요시 국제법의 회색지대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의지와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중국이 추샤오치 특사를 통해 마두로와 600건의 합의를 체결한 바로 그날 밤 마두로가 체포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치밀하게 계산된 타이밍이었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이번 사건은 전략적 악몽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의 석유 다변화 전략에서 핵심 축이었고 미국 제재를 우회하는 중요한 채널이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산 에너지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줄이기 위해 베네수엘라, 이란, 카자흐스탄 등과의 관계를 강화해 왔는데 이제 베네수엘라 루트가 차단될 위험에 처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제공한 수백억 달러 규모의 차관이 회수 불가능해질 가능성입니다.
새로운 베네수엘라 정부가 마두로 시대의 부채를 승계할 의무는 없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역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러시아가 미국의 뒷마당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거점 중 하나였습니다. 러시아는 베네수엘라의 S-300 방공 시스템과 수호이 전투기를 공급했고 군사고문단을 파견해 마두로 정권을 보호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방어 체계가 미군의 단일 작전에 의해 무력화되었다는 사실은 러시아의 군사기술 신뢰도에 큰 타격을 줍니다. 특히 러시아제 방공 시스템이 미국의 스텔스 전력과 전자전 능력 앞에서 무용지물이었다는 점은 러시아 무기의 주요 수입국들에게 심각한 의구심을 심어줄 것입니다. 이란은 가장 직접적인 위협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이란이 미국 제재를 우회하는 중요한 통로였고, 양국은 석유 물물 교환과 기술 협력을 통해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더욱이 트럼프가 이란 시위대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고 군사 개입 가능성을 시사한 상황에서 마두로 체포 작전은 이란에게 직접적인 경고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가 베네수엘라에 파견한 전문가들의 안전도 위험에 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의 작전 방식 자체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과거 미국은 라틴 아메리카에 개입할 때 주로 대규모 침공이나 장기간의 봉쇄 작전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밀 타격을 통해 정권 수뇌부만을 제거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는 비용은 최소화하면서 효과는 극대화하는 새로운 개입 모델을 제시합니다. 전면 전쟁의 부담 없이도 친미 정권 교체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셈입니다. 한국의 관점에서 이번 사건은 여러 함의를 갖습니다. 우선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베네수엘라 정세 불안은 국제 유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가 친미 정권으로 바뀌면 장기적으로는 석유 공급이 안정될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생산 중단과 시설 피해로 인한 공급 차질이 우려됩니다. 또한 중국의 대외 투자 전략 변화는 한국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철수하게 되면 한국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미중 갈등 격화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은 한국 경제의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반도체와 희토류 공급망 관점에서도 우려스러운 신호들이 감지됩니다. 중국이 서반구에서 영향력을 잃게 되면 대안적 자원 확보 루트 개발에 더욱 집중할 것이고, 이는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에서의 중국의 공격적 자원 외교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이미 희토류의 상당 부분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데 중국이 자원 무기화 전략을 강화할 경우 한국의 첨단 산업에 직접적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파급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의 대베네수엘라 투자 손실은 중국 금융기관들의 부실 증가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글로벌 금융시장의 불안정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국계 은행들이 신흥국 투자를 줄이게 되면 개발도상국 전반의 자금 조달 여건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중국 무역 의존도를 고려할 때 중국 경제의 불안정은 한국에게도 직접적 충격을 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전개 양상을 세 가지 시나리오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통제된 안정화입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친미 임시정부를 수립하고 국제사회의 승인을 받는 데 성공하는 경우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베네수엘라의 석유 생산이 점진적으로 정상화되고 중국과 러시아는 투자 손실을 감수하면서 철수하게 됩니다. 새로운 베네수엘라 정부는 미국과 서방의 지원을 받아 경제 재건에 착수하지만 과정에서 일정한 사회적 혼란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한국에게는 이 시나리오가 가장 유리합니다. 국제 유가 안정과 함께 새로운 시장 진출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미중 갈등이 일정 수준에서 관리되어 글로벌 공급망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점진적 확전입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베네수엘라에서의 손실을 다른 지역에서 만회하려 시도하면서 미국과의 갈등이 확산되는 경우입니다. 중국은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에서 더욱 공격적인 자원 외교를 전개할 것이고, 러시아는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군사적 개입을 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란이나 시리아 같은 반미 국가들에 대한 러시아의 지원이 강화될 수 있고, 중국은 대만 통일 압박을 가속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글로벌 공급망이 블록화되면서 한국은 선택의 압박을 받게 됩니다. 미국과의 동맹 관계는 유지해야 하지만 중국과의 경제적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기는 어려운 딜레마에 직면할 것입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연쇄적 체제 충격입니다. 마두로 체포를 계기로 중국과 러시아가 지원하는 다른 반미 정권들에서도 연쇄적 붕괴가 시작되는 경우입니다. 이란에서 시민 봉기가 성공하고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이 흔들리며 아프리카와 중앙아시아의 친중 정권들도 압박을 받게 됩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기존 투자의 대부분을 잃게 되면서 내부적으로도 큰 타격을 받을 것입니다. 이는 글로벌 패권 구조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하지만 동시에 극심한 불안정도 동반합니다. 에너지 가격 급등, 글로벌 공급망 마비, 금융시장 패닉 등이 연쇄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 시나리오에서 가장 큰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에너지 수입국으로서 유가 급등의 직격탄을 맞을 것이고 대중국 무역 의존도가 높아 중국 경제 충격의 여파를 고스란히 받게 될 것입니다. 제가 데이터 패턴을 통해 감지하는 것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일회성 군사작전을 넘어서는 의미를 갖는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서방호 진출에 대해 명확한 적색선을 그었고, 이를 군사력으로 뒷받침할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30년간 공들여 구축한 글로벌 영향력 네트워크가 미국의 단일 작전에 의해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중국의 대외 전략 전반에 대한 재검토를 불가피하게 만들 것입니다. 더 우려스러운 것은 이번 사건이 보여준 새로운 갈등 양상입니다. 과거에는 대국 간 경쟁이 주로 경제적 수단이나 대리전의 형태로 진행되었다면, 이제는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군사적 해결책이 선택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는 국제 질서의 예측 가능성을 크게 떨어뜨리고 모든 국가들로 하여금 더욱 조심스러운 외교적 계산을 하도록 강요할 것입니다. 한국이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략적 고려사항이 필요합니다. 우선 에너지 안보 다변화가 시급합니다. 특정 지역이나 국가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줄이고 재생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해야 합니다. 둘째, 공급망 resilience를 강화해야 합니다. 중국 의존도를 점진적으로 줄이면서 동시에 대안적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외교적 균형 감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미국과의 동맹은 견고히 하면서도 중국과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마찰을 피해야 합니다. 기술적 차원에서 이번 작전이 보여준 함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제 S-300 방공 시스템과 중국제 레이더 네트워크를 완전히 무력화했는데, 이는 양국의 군사기술 수출에 치명타가 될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방공 시스템은 그동안 서방 무기에 대항할 수 있는 대안으로 여겨져 왔는데, 이번 사건으로 그 신화가 깨졌습니다. 인도, 터키, 이집트 등 러시아 무기의 주요 구매국들은 이제 재검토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JYL-1, JY-27 등 중국의 스텔스 탐지 레이더가 F-35 앞에서 무용지물이었다는 사실은 중국 군사기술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사이버전 영역에서도 주목할 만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통신망과 지휘체계를 마비시키는 과정에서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사이버 공격 기법들은 중국과 러시아에게 미국의 사이버전 능력을 과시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중국이 자랑하는 그레이트 파이어월과 국가급 사이버 방어 체계도 미국의 공격 앞에서는 무력할 수 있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베이징과 모스크바는 이제 자국의 사이버 방어 체계 전반을 재점검해야 하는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지역 전체의 지정학적 재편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은 공개적으로는 주권 침해를 비판했지만 실제로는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가 자국에게 유리할 수 있다고 계산하고 있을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난민 문제로 골머리를 앓아온 브라질로서는 안정적인 친서방 정부의 수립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은 트럼프와의 개인적 친분을 바탕으로 미국의 행동을 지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멕시코는 딜레마에 처했습니다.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대통령은 내정 불간섭 원칙을 내세우고 있지만 미국과의 경제적 연결고리 때문에 강한 비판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콜롬비아는 이번 사건의 최대 수혜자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스타보 페트로 대통령은 좌파 성향이지만 마두로 정권과는 거리를 두어 왔고, 베네수엘라 안정화는 국경 지역의 치안 개선과 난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칠레와 우루과이는 전통적으로 친서방 성향이어서 미국의 행동을 암묵적으로 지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리비아와 니카라과는 여전히 반미 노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마두로의 몰락을 목격한 이후 훨씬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럽연합의 대응도 복잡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국제법 위반을 우려한다는 입장이지만 실제로는 마두로 정권의 제거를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특히 스페인은 베네수엘라와의 역사적 연결고리와 수많은 베네수엘라 난민을 받아들인 상황에서 복잡한 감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는 미국의 일방주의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면서도 마두로 정권의 인권 탄압을 비판해온 터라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영국은 브렉시트 이후 미국과의 특별한 관계를 강조하고 있어 가장 우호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이번 사건이 기존 질서에 미칠 파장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는 베네수엘라의 석유 생산 정상화가 자국의 석유 수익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고 있지만 동시에 이란의 영향력 약화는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이라크는 특히 복잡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친이란 민병대들의 영향력이 강한 상황에서 미국의 강경 정책이 자국에도 적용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시리아의 바시아르 알아사드 정권은 베네수엘라 사태를 자신의 미래를 예고하는 전조로 받아들이고 있을 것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중국의 영향력 확장 전략이 근본적 재검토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이 일대일로를 통해 추진해온 아프리카 진출이 미국의 군사적 개입으로 무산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부티의 중국 군사기지나 적도기니의 중국 해군 시설 계획 등이 재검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브릭스 회원국으로서 중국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하지만 동시에 서방과의 경제적 연결고리도 고려해야 하는 딜레마에 직면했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미중 갈등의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싱가포르는 전통적인 중립 정책을 유지하면서도 미국의 군사적 우위를 재확인하는 계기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태국과 말레이시아는 중국과의 경제적 관계와 미국과의 안보 협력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압박이 커졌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비동맹 정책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실제로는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경제 제재 체제의 재편도 주목해야 할 변화입니다. 베네수엘라에 대한 기존 제재가 해제되면서 글로벌 에너지 시장의 공급 구조가 바뀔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중국의 금융기관들이 베네수엘라 관련 손실을 입게 되면서 서방 금융 시스템에서의 입지가 더욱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위프트 결제 시스템에서의 중국 은행들의 역할 축소나 달러 거래 제한 등이 추가로 논의될 수 있습니다. 국제기구들의 대응도 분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는 중국과 러시아의 반대로 미국의 행동에 대한 규탄 결의안은 부결될 것이 확실합니다. 하지만 유엔 총회에서는 주권 침해를 우려하는 결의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주기구는 베네수엘라 사태에 대해 분열된 반응을 보일 것이고 남미 공동시장 메르코수르도 회원국 간 이견으로 통일된 입장을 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정보전 차원에서도 새로운 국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통해 미국의 행동을 제국주의적 침략으로 규정하는 정보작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마두로 정권의 인권 탄압과 부패를 부각시키며 정당성을 확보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전은 글로벌 여론을 양분시키면서 향후 국제정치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북한에 미치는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북한은 베네수엘라와 유사하게 중국에 크게 의존하면서 반미 노선을 유지해 왔는데 마두로의 몰락은 북한 지도부에게 큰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김정은 정권은 이제 중국의 보호만으로는 미국의 직접적 공격을 막을 수 없다는 현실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대한 새로운 정당화 논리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미국과의 직접 대화 필요성도 높일 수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구체적 대응 전략도 시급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포스코나 현대건설 같은 인프라 기업들은 베네수엘라 재건 사업에 참여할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삼성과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들은 중국 공급망 의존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해야 할 것입니다. LG화학이나 SK이노베이션 같은 배터리 기업들은 리튬 공급망 다변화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베네수엘라가 보유한 세계 최대 석유 매장량과 상당한 광물 자원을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는 한국 기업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 관점에서 보면 이번 사건은 신흥국 투자 패러다임의 변화를 예고합니다. 중국 자본에 크게 의존하던 개발도상국들이 대안 자금원을 모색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이는 한국의 대외 투자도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국 수출입은행이나 한국개발은행 같은 정책금융기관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환경과 기후변화 측면에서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베네수엘라의 새로운 정부가 서방의 환경 기준에 맞는 석유 개발 정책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생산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재생에너지 기업들에게는 베네수엘라 시장 진출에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군사기술 이전과 방산 수출 시장에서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제 무기의 신뢰도 하락으로 대안을 찾는 국가들이 늘어날 것이고, 한국의 KFX나 천궁 같은 무기 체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동유럽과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한국산 무기 도입 검토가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주 개발 경쟁에서도 이번 사건의 파장이 감지됩니다. 베네수엘라는 중국의 베이더우 위성 항법 시스템 구축에 협력해 왔는데 정권 교체로 이 프로젝트가 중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남미 지역에서 위성 발사장과 추적소를 확보하려 했지만 이제 그 계획을 전면 재검토해야 할 상황입니다. 반면 미국의 스페이스X와 나사는 베네수엘라의 적도 근접 위치를 활용한 새로운 우주 프로젝트를 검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기술과 인공지능 영역에서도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중국이 베네수엘라에 구축하려던 스마트 시티 프로젝트와 전자정부 시스템이 모두 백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웨이와 텐센트 같은 중국 기술 기업들의 남미 진출 전략도 근본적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이는 한국의 삼성, LG, 네이버 같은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동시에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의 격화로 인한 부작용도 우려됩니다. 해상 운송로와 해양 안보 차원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베네수엘라 연안에 중국 해군 기지 구축 계획이 무산되면서 카리브해의 전략적 균형이 미국에게 유리하게 기울었습니다. 이는 파나마 운하와 멕시코만을 연결하는 해상 교통로의 안전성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한국의 해운업계에게는 안정적인 물류 환경 조성이라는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후변화와 환경정책 영역에서도 근본적 변화가 예상됩니다.
마두로 정권은 아마존 열대우림 파괴와 불법 채굴을 묵인해왔지만 새로운 정부는 서방의 환경 기준에 맞춘 정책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베네수엘라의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 참여와 녹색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한국의 환경기술 기업들과 신재생에너지 업체들에게는 새로운 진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이주와 난민 문제 차원에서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700만 명이 넘는 베네수엘라인들이 국외로 탈출했는데 정치적 안정과 경제 재건이 시작되면 상당수가 귀국을 고려할 것입니다. 이는 라틴 아메리카 전체의 인구 분포와 노동력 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며 송금 경제와 해외 교포 네트워크도 재편될 것입니다. 교육과 연구 협력 분야에서도 변화가 감지됩니다. 중국이 베네수엘라 대학들과 구축해온 공자학원과 연구소들이 폐쇄되거나 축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미국과 서유럽의 대학들은 베네수엘라와의 학술 교류를 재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대학들도 한국학센터 설립이나 교환학생 프로그램 확대를 통해 진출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식량 안보와 농업 분야에서도 주목할 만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베네수엘라는 석유 의존 경제로 인해 농업 부문이 크게 위축되었지만 정권 교체를 계기로 농업 현대화와 식량 자급률 향상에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의 농업 기술과 스마트팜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으며 종자 개발과 농기계 수출에서도 새로운 기회가 창출될 것입니다. 결국 마두로 체포 사건은 새로운 글로벌 질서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일극체제와 중국이 도전하는 다극체제 사이의 갈등이 이제 군사적 차원으로 확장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모든 국가들에게 더욱 정교한 전략적 사고와 신중한 정책 선택을 요구합니다. 특히 중간 국가들은 양 진영 사이에서 생존을 위한 새로운 외교술을 개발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앞으로 몇 달간의 전개 양상이 향후 10년간의 국제 질서를 좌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리는 이 변화의 물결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분석해야 할 것입니다.